할렐루야, 물 위에 던지는 빵, 물던빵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창세기 27장의 성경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보는 눈과 듣는 귀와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음을 유념하며 그 말씀을 받고자 지키고자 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친히 스승이 되어 주시사 말씀을 전한 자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27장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앞장 마지막 부분에서 에서가 40세에 아내들을 맞이했음과 이어지는 28장 6절에서 9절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의 내용을 통하여서 이 27장의 내용은 에서가 아내들을 맞이한 40세 이후의 이야기로 60세에 에서와 야곱을 낳은 이삭의 나이는 100세 이상 되었음을 알 수가 있고요. 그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던 이삭이 맏아들인 에서를 불러 이야기하는 겁니다. 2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죽기 전에 맏아들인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이처럼 이야기를 하는데요. 실제로 이 축복은 아버지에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닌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하는 아들을 위하여 축복 기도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은혜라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임을 아는 자녀라면 아버지로부터 받는 이 축복을 무엇보다 사모했을 것이 당연한 이치일 것이고 아버지에게 이쁨 받고자 그래서 택함을 받고자 엄청 애를 썼겠죠. 마찬가지로 부모의 입장에서 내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복을 어떻게 해서든지 받게 하고 싶은 것 또한 당연한 심정이라 할 것입니다.
5절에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은혜인지를 알고 사모했던 야곱과 마찬가지로 이 은혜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알았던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야곱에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축복을 받게 하고자 이와 같이 이르는 겁니다. 11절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야곱은 행여나 들켜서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주저하는데요. 13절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야곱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고 싶은 어머니 리브가는 위험을 감수하며 이처럼 일을 꾸미고요. 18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야곱 또한 행여나 들켜 저주를 받을 위험을 무릅쓰고 아버지께 나아가는 겁니다.
20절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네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음성은 야곱의 음성인데 자신이 에서라고 하자 이삭은 야곱을 직접 만져보지만 손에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했고요. 갸우뚱하며 다시 한번 물어보지만 야곱은 자신이 에서라고 아버지를 속이죠. 25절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은 야곱이 가져간 고기와 포도주를 먹은 후 야곱을 에서로 착각하고 야곱을 축복하는데요. 참고로 이스라엘 지역은 건기 우기로 나뉘어서 비가 정해진 때에만 내리기에 이슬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하늘에 이슬이 내리는 곳, 기름진 좋은 땅을 저에게 주시기를, 곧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죠. 그리하여 양식이 풍성할 것과 집안을 넘어 만민의 주가 될 것과 대적하는 자를 없이 하실 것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보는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눈이 어둡자 분별력이 떨어져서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구별하지 못하고 다른 아들에게 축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30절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고 나가자 곧 에서가 돌아왔고요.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들어간 겁니다. 32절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삭은 그제야 작은 아들 야곱이 한 일을 알게 되었고요. 34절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야곱이 아버지를 속이고 자신의 복을 빼앗아갔음을 안 에서는 소리질러 슬피 울며 자신에게도 축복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나 이미 하나님 앞에 야곱을 형제들의 주로 세우고 곡식과 포도주, 곧 양식의 복을 그에게 주실 것을 구했기에 번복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이를 보면서 야곱과 마찬가지로 에서도 축복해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28절에 하늘의 이슬이 내리는 기름진 땅인 약속의 땅을 하나님 앞에 야곱에게 주었다라는 것이죠. 장자에게 그대로 물려주고자 했던 자신이 하나님께 약속으로 받았던 유업들을 하나님 앞에서 야곱에게 이미 물려주었다라는 것입니다.
38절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소리 높여 우는 에서의 간구에 저는 비록 기름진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는 못할 것이나 칼을 사용하여서 살게 될 것을, 또한 아우를 섬길 것이나 저가 스스로 그 멍에를 목에서 떨쳐버릴 때에 매임을 벗게 될 것을, 곧 내 힘으로 그 멍에를 벗어 던지면 벗어날 수 있을 것임을 이야기하고요. 이는 실제 왕하 8장 20절에서 22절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유다왕 여호람 때에 에서의 후손 에돔이 유다를 배반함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25장에서 보셨던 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으로 육신의 필요를 위해 팥죽 한 그릇의 장자 명분, 곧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엄청난 유업을 판 에서. 히브리서 12장 16절에서 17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에서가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음을 이야기하며 저를 가리켜 망령된 자라 일컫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유업, 궁극적으로는 저 천국을 기업으로 얻기 위해 주력하고 계신가요? 시편 90편 10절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땅에서의 삶은 강건해야 80이며 이 땅에서의 시간은 신속히 날아간다고 표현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죠. 이 땅에서의 삶은 저 천국에서의 영원한 세월에 비하면 점 하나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어디에 비중을 두고 무엇을 위하여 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에서와 같이 육신의 일을 우선시함으로 저 천국을 상실하는 망령된 자가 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41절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이 일로 인하여 에서는 아우 야곱을 죽일 마음까지 먹고요. 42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이를 들은 리브가는 야곱을 자신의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시키고자 하는 겁니다. 46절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에게는 야곱의 아내를 맞이하는 일로 인하여 오라버니 집에 보내자고 설득했음을 알 수가 있죠. 창세기 25장 21절에서 23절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태중에 있을 때에 이미 어린 자를 강하게 하시고 높이실 것을 뜻하셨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비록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유업을 중히 여기고 사모했던 저들의 마음은 높이 평가할 만하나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리브가와 분명 어머니 리브가를 통하여 이를 들었을 야곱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자식에 대한 편애와 태어날 당시부터 타고난 자질로 인하여 가족들을 속임으로 결국 가정에는 불화가 찾아왔고 리브가는 사랑하는 아들을 오라버니 라반의 집으로 떠나보내게 되는 겁니다. 리브가는 몇 날이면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20년 이상을 헤어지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 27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로마서 9장 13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우선은 창세기 25장에 이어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될 영적인 유업을 중히 여기고 사모하는 자와 가벼이 여긴 자에 대하여 곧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를 사랑하시는지 고로 우리가 어떤 자가 되어야 할지를 보아야 할 것이며 사람의 죄로 인해 곧 자녀에 대한 편견과 속임으로 인하여 장차 저들이 치르게 될 대가와 특히 훈련을 통하여 속이는 자였던 야곱의 자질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앞으로 주목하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창세기 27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에서와 같이 육신의 일을 우선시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유업을 가벼이 여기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됨을 보게 하심에 감사드리고, 리브가와 야곱과 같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아는 우리는 나의 죄된 본성, 자질로 악을 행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일하심과 때를 바라고 기다리며 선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